단전 지시 혐의 아직도 부인하시는
회동에서 사후계엄 수습 논의하셨다는 의혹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십니까? 계엄 당일 대통령실 접견실에서 문건 들고 가신 건 어떤 문건입니까? 단전·단수 의혹 문건입니까?
단전 지시 혐의 아직도 부인하시는.
회동에서 사후계엄 수습 논의하셨다는 의혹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십니까? 계엄 당일 대통령실 접견실에서 문건 들고 가신 건 어떤 문건입니까? 단전·단수 의혹 문건입니까?